네, 안녕하세요. 빌런입니다. 어, 오랜만에 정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지금 현장은 어, 제가 오래전부터 자주 왔던 아파트입니다. 근데 어, 청음식으로 듣다가 어, 안 나와서 지금 가스를 한번 대보려고 준비 중입니다. 청음식으로 나왔으면 굳이 뭐 영상을 올리지 않았을 건데, 근데 떨어지는 위치하고 지금 약간 소리가 나긴 나요, 화장실에서. 근데 와, 그 위치에서 가스 반응이 나오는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가스 탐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관리실 직원분 말씀으로는 이쪽 비트에서 샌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근데 지금 이쪽 비트를 깨고 나니까 물기 자체가 전혀 없거든요. 근데 청음식으로 들었을 때는 저 화장실 쪽에서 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정말 화장실에서 터졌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제가 가스 탐지기는 중국산하고 사백 지디하고 같이 갖고 다닙니다. 지금 소리가 많이 나는 데는 이쪽이거든요. 희한하네요, 안 되네. 소리가 안 나냐. 아, 사모님. 아, 지금 이쪽에서 가스 반응이 나요.
예.
지금 보시면, 예, 이쪽 다시 청음식으로 다시 대봐야 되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쪽에서 가스가 나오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네. 네. 아, 가스를 넣어서.
예.
아.
다시 청, 중국산도 반응을 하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정도 올라온다 그러면 중국산도 반응하지 않을까요? 네, 올라옵니다. 엉뚱한 데서 새네요? 지금 탐지를 하는데 저쪽 화장실보다는 이쪽 화장실이, 이쪽 화장실 그 처음으로 들었을 때가 더 커요. 아, 근데 가스 반응은 저쪽 화장실에서 나는데 많은 수치는 아닌데 좀 올라가요. 여기서 어, 올라간다. 여기서도 나요. 중, 중국산은 여기서 미세한 것은 안 올라갑니다. 어, 중국산 가스탐지가 약간 미세하게 터진 부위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네, 반대편 화장실에서는 가스 반응이 더 나긴 나는데 소리가 안 나요. 가스 반응은 저쪽이 더 많이 떠요.
네.
근데 청음으로 했어도 소리가 안 나요.
네네.
아주 미세하게.
네.
근데 청음으로 했을 때는 이쪽에서가 더 많이 나요. 제가 봤을 때 이쪽에서 터지는 거라고. 근데 가스가 저쪽으로 많이 올라왔을 뿐이지.
아. 네. 네.
그리고 청음으로 했을 때는 이쪽이 소리가 더 크고, 일단 여기부터 깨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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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리시나요? 소리 납니다. 사모님, 맞아요. 한번 귀 한 번만 갖다 대보시겠어요? 아직 배관은 안 나왔어요.
네.
지금 깨놓은 데에다가 뭐 바람 소리 같은 게 날 거예요.
어, 네네.
나죠?
네네네.
아, 저 아닐까 하고 계속 조마조마하면서 깼습니다.
어, 네네.
아, 다행히 소리가 납니다. 아, 아, 좀 보수하기가 좀 약간 힘듭니다. 지금 여기가 떼는데 바로 또 뒤에가 T예요. 저 안방 화장실로 들어가는. 이렇게 빠졌습니다. 어, 아, 지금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연결했는데 볼까요? 육 킬로그램에다 맞춰놨는데 네, 그대로입니다. 네, 이렇게 설치 다 됐습니다. 실리콘만 바르면 끝날 것 같고요. 지금 이게 용량이 다 돼가지고 녹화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힘들게 이렇게 작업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음에 영상 때 뵙겠습니다.